嗨，大家好, 안녕하세요.
성구현? 아, 오늘 핸드폰이 앞에 있네요.
진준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다름이 아니라 중국어 작문하기, 그리고 중국어 말하기, 그리고 중국어 일기쓰기 같은 것 할 때 내가 직접 알고 있는 내용을 내 글로 적어야 되고 내 말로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우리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문장을 얘기할 때 아니면 작문을 할 때 일단 과감하게 뱉으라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뱉어.
뱉은 다음이 문제인 거예요, 이제.
뱉은 다음에 그 전을 받아야 돼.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중국인 친구가 주변에 있다면 너무 좋겠고, 아니면 중국어 학원을 다니고 있다면 선생님한테 직접 여쭤볼 수 있겠긴 하겠지만, 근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런 문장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가지고 선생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我今天起床了六点.
뭐. 어, 나름대로 이제 六点을 목적어 취급한 거죠.
어, 일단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어. 음.
이렇게 말을 하는 거 말하지 마세요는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세요.
맞아요.
이렇게라도 얘기해야지 중국어의 그 어감이 생기는 거예요.
아까 我今天起床了六点.
어, 알아들었잖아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이 만약 예를 들어서 이제 막 수업을 시작하는 이제 막 갓난 그 애기 단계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오히려 칭찬할 거예요.
욕하는데 갓난 새끼는 막 시작하는 갓난 새끼잖아요. <laughs> 我今天我갓난 새끼. 我今天起床了六点.
말을 갓 시작하는 단계인 갓난 아기야 그랬는데
갓난아기, 어, 갓난아기, 어. <laughs>
<laughs> 라면 선생님이 오히려 칭찬할 거예요.
그렇죠.
<laughs> 왜냐, 이런 시도를 했다는 자체가 너무 잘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이제 조금 더 뭘 알아가는 단계라면 선생님이 바로 잡아줄 거예요.
그렇죠.
제일 어울리는 말로는 我今天六点起床了 이게 제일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바로 잡아주는 단계가 필요한 거예요.
음.
근데 내가 만약 선생님이 옆에 있으면 괜찮은데 선생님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맞아.
답답한 거야. 그때그때 좀 이렇게 피드백을 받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고민을 하다가 되게 좋은 앱, 좋은 어플을 하나 발견해가지고 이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거잖아요.
어. 음. 해봤는데 되게 좋아서, 아, 괜찮아.
아, 맞아요.
음.
일단 어플 이름 여기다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플리터라는 이름 어플이가, 어플이 있어요.
什么?
플리터, 플리터.
플리토, 아, 그래, 영어군요.
어, 영어로 적혀 있는데 이거 우리가 한국어로 이렇게 플리토.
아. 네, 네.
이렇게. 이 플리토라는 어플 어떤 어플이죠? <laughs> 갑자기 물어보고 싶어.
아, 어떤 어플이죠? 어, 아니, 뭐, 그니까, 모든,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천만 명이 번역으로 사용할 수 있대요.
천만 명.
천만 명.
와, 엄청나네.
어, 서울 인구만큼.
서울 인구만큼.
아, 그러니까 이 어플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플이 원래는 사람들한테 제일 잘 알려져 있던 게 뭘로 알려져 있냐면 이 어플이 번역 어플로 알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알파고 같은 거 있잖아요.
알파고, 그렇지, 그렇지. 뭐, 파파고 같은 거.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언어가 다 있어요. 요즘엔 이 플리터라는 어플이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할 때 제가 추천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썼던 작문이거나 내가 하는 말이 맞는지를 실시간으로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새벽 두 시에 보내도 바로 돼?
어, 이게 아까 내가 이렇게 보냈을 때 나한테 제일 처음으로 피드백 해준 사람이 베트남에 거주하는 중국인 이걸 하고 있는 거야.
음. 어.
근데 미국에 있는 중국 사람이 피드백할 수도 있잖아.
아, 그러네.
어, 영국에 있는 미, 중국 사람이 피드백할 수도 있잖아.
어. 이 사람들은 우리한테 피드백을 주고 돈을 받나?
봤지?
아, 포인트가 약간 도토리처럼 받는 거구나.
마, 언제적 도토리네.
그러니까 이걸 빨리 집어내는 거구나. 이 뭐, 이, 뭐, 이, 그리고 내가 먼저 캐치해서 이게 콜캐치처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한 사람만 보내는 게 아니에요. 열 명이 보내요.
아,
그럼 내가 거기서 채택할 수 맞아요.
마음에 드는 걸로 뽑는 거구나, 우리가.
그리고 여러분 채택할 때도 뭐가 있냐면 이 사람의 그 평점이라는 얘기를 다 볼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까도 올렸는데 뭐 몇 명이 막 유찰을 했잖아요.
맞아요. 제가 정말 이 분도 안 되는 사이 한 이 분 정도에 네 명이 피드백이 온 거 있죠.
어.
어, 그걸 이따가 여기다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서 그 가운데서 이거 마음에 드는 거 여러분 골라내면 되는 거예요.
골라, 골라.
아까 제가 미리 보냈던 내용이 이거예요.
뭐예요?
지금 보면 자, 일곱 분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 칠 분 전이죠?
어, 십오 분.
귀엽네요.
하나, 둘, 셋, 넷, 네 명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 네 개 가운데서 이걸 바꾼 거에서 지금 요거는 이거 하나 바꿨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바꿨고, 이건 또 이렇게 바꿨고, 근데 제일 마지막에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어, 음, 음, 어. 아, 堵得很严重.
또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 사람과 이렇게 프로필 클릭할 수 있어요.
아, 어,
그럼 이 사람의 이렇게 그 기본 정보들이 있어요. 이 사람은 중국에 거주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지금 추천 지수 같은 거, 뭐 참여네요, 뭐 이런 거 보면, 그래서 이렇게 각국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런 걸 보면 딱 고쳤을 때, 因为今天我们家前面어, 今天 여기를 안 쓰고 있는데 堵车堵得很严重，所以我迟到了.
어, 그렇지. 堵得很严重，所以我迟到了.
제일 마음에 들어.
괜찮네요. 어, 이분은 번, 이분도 곧 왕이 되시겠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 요거 딱 클릭하면 요거 딱 클릭하면 여기 어떻게 되냐면 여기 전체 문장 깔끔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냥.
뭐야? 어허,
어, 그러니까 아까는 이거 이거 클릭하지 않으면 이거 틀린 부분 이렇게 걸린 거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이거 딱 클릭하면 그냥 맞는 문장만 보고 바꾸는 거예요. 의뢰할 때 번역료가 궁금하잖아요.
궁금해.
일단 충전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한 번 충전해서 예를 들어 삼천 원어치 충전했잖아요.
어, 어.
그러면 이 충전한 어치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평균적으로 따져봤을 때 한 열에서 열다섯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삼천 원 추가하면, 어, 어.
예, 왜냐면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의뢰할 때 금액을 선택을 하잖아요. 그럼 그 금액을 선택하는데 무료로 의뢰해도 되고 무료로 의뢰하는데 금방 가입하자마자 이 회까지 무료로 의뢰, 의뢰할 수 있어요.
금액을, 음. 아, 맛보기로 이게 에피타이저로 맛봐라, 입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는 내가 보통 백 어, 포인트로 할 수도 있고 이백 할 수도 있고 삼백 할 수도 있고 사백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일 적절한 건 보통 이백, 어, 백오십에서 한 삼백 정도까지 의뢰하는 게 제일 적절해요.
아. 그거 뭐 한두 번 하다 보면 경험이 쌓여가지고 이제 딱 몇, 몇 포인트 주는지 알겠네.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옛날 초보자 시절로 돌아가서 이제 저 한국, 한국인스럽게 한번 문장을 일기를 써봤어요.
음.
그 문장을 써서 한번 교정을 받아보고 싶은데 해봅시다.
네, 한번 해봅시다.
어.
되게 희한한 문장을 보낸 거예요. 딱 보고 나서 내가 언제 화냈어?
아, 보내고 화를 엄청 내더라고요. 아, 막 화가 끓어올른다. 불타올라. 아니, 막 고쳐주고 싶은 의미가 불타오르는데.
먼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음.
我今天起床了六点，到学校只需要一点。 <laughs> 但是因为非常堵车，我所以迟到了。老师，我打了。
아, 이 나쁘지 않은 수준이야. 이 정도는 상당히 공부를 한 거야.
어, 뭔가 일단 알아는 보겠어.
저 파고다에서 안 하고 와이 했네. 어, 아, 죄송합니다.
어플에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밑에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어, 어.
근데 여기 첫 번째로 들어가는 게 두 번째로 들어가요. 이게 원고지 같은 이게, 이게 보이죠?
응.
여기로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언어 같은 걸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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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문장을 이렇게 타이핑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보냈던 그 문장에다 적었어요.
복붙, 아, 저 교정체.
어, 그럼 여기 나와요. 교정 요청하기 클릭했잖아요.
귀엽다. 어.
그럼 여기 이제 나오는 거야.
어.
내가 얼마나 의뢰할지. 그래서 무료로 해도 되고 오른쪽은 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삼백 포인트.
어. 어, 어.
어, 그리고 신규라 그러면 이 두 번까지 무료가 제공되는 거고.
예, 예.
우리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한 삼백 원 한번 해볼까요? 이백 원 해볼까요?
해볼까요?
삼백.
아, 정말 제공을 한 거네, 삼백 원치?
어, 삼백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포인트를 어떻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선택했어요.
어, 다음.
어, 그래가지고 확인.
확인.
어, 그러면 요청을 보내겠습니까? 요청 보내면 취소할 수 없습니다. 확인.
이게 삼백 원인가, 그럼?
그러면 기다리면 되는 거야. 자, 얼마 만에 오는지 한번 볼까요?
진짜 실시간 삼백 원이야, 이게 그럼?
삼, 삼백 원. 어.
어, 모든 걸 돈으로 할 수, 환산할 수는 없지만 한 세 문장이었으니까 뭐 한 문장에 백 원이네요. 뭐 돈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때그때 번역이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너무 좋은 시스템이다. 그죠? 어, 아직 안 왔습니까? 너무 엉망으로 썼나요? 나쁘지 않은데.
이 사람들 못 알아봤을 수도 있어.
어, 이거 什么东西呀?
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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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지금 확인.
어.
자, 어, 아까 그 사람이다.
어, 그때, 아, 왕이 될 상이요.
얘는 뭐 상조하는 사람인가 봐요.
전화 연결 안 되니? 전화 연결 감사하다고? 연결 안 되니?
자, 나왔어요. 我今天六点起床。
今天六点起床，到学校只需要一点时间。
对了，到学校只需要아, 약간의 시간.
아, 只需要一点时间，笑点儿。
이 사람이 잘못 오해해서. 어, 어, 맞아요. 형이 쓴 거는 뭐야? 한 시간이랑 쓴 거잖아, 그치?
야, 말 된다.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예 상상도 못했구나 그거라고.
어, 맞아.
귀엽다.
왜냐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只需要一点时间, 약간의 시간만 걸린다.
어, 그렇지.
근데 우리가 원했던 건 이거小时. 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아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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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밌어, 재밌어.
이건 나중에. <laughs> 신났어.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어, 그다음 但是因为非常堵车，我所以啊，所以我迟到了。
因为非常堵车，所以이我 그렇지.
所以 呢앞에 가야지.
접속사 접 앞에 있어야지.
어, 老师打我了. 이거는 의도로 파악했네. 그래서 다른 사람 한번 볼까요?
그렇지. 야, 음.
아, 여기 나왔다. 아, 이거 小时 이 사람은 이제는 <laughs> 아, 있나 봐요.
아, 이거 이분은 외국인 친구가 한국인 친구가 있는 거야. 어.
<laughs> 我今天早上六点就起床了。
六点就起床. 아, 쭈가 있어서.
就두 번째, 本来一个小时就能到学校.
아, 시간의 빠름.
원래는 한 시간이면 학교에 도착할 수 있었다.
바로 우리의 의도를 정확히, 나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한 거야.
맞아요.
어.
역시 그래서 이렇게 여러 사람한테 의뢰해야 돼.
말아야지, 그럼.
但是因为路上很堵, 그렇지.
네. 길 위에 차가 많아 막혀서.
非常堵车아니에요.
그렇지.
그다음 我啊，所以我就迟到了。
음.
所以老师啊，所以老师就打我了。
저 나오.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분 부사를 아주 풍부하게 쓰면서 해야지.
너무 이, 이 사람 거 채택해야 돼 이런 거.
그렇지.
아, 어, 두 명 왔어요.
아, 두 명 온 거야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거 따로 말은 못 걸어? 이거 고맙다고 감사 인사 못 하나? 이게 뭐 꺼내서 줄 수 있나?
댓글 달 수 있어요.
아, 댓글.
댓글 달 수 있어요.
아, 전화 연결 해달라 그래.
어. 뭘 전화 연결해 자꾸. <laughs> 자꾸 사연 라디오 너무 들었나 봐.
아, <laughs> 영상 편지 한번 쓰세요.
여기 댓글 다는 거 있잖아요 밑에.
네네네네.
여러 사람한테 의뢰해야지 빨리빨리 정확한 걸 받을 수 있는 걸로.
덧붙여 말씀드리면서 찌우를 안 써도 되는데 쓰면 뭐 그 리오되는 시간의 빠름을 나타내는 거예요. 네, 그죠.
네.
그냥 우리 수업에서 그냥 이렇게 어플 소개만 할 수 없잖아요.
음.
우리가 오늘 또 여러분들한테 자주 틀리는 단어를 몇 개 그래도 진짜 중국어 수업인 만큼 한번 알려드리려고요.
아, 그래요?
제가 얘기한 문장 한번 듣고 이게 무슨 의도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알겠어요. 어, 잠깐만, 네가 만든 거야?
어.
아니면 실제 학생들의?
실제 학생들이 만든 어, 첫 번째 거, 我们正在公园散步呢.
아, 그래, 재밌겠네. 어. 음. 어, 공원에 산책하고 있다.
어, 뭐가 이상해요.
어.
我们正在公园散步呢.
음.
말을 이렇게 안 해요.
그렇지.
문법적으로 의미는 될 수 있어요.
정을 빼야죠.
어, 我们在公园散步呢이거예요.
맞죠? 네, 맞죠.
어.
예.
왜냐하면 여기서 在라는 단어가 일단은 公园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장소를 하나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正을 넣어줬으니까 이게 正在인지 아니면 그냥 正만 썼는지 아니면 진행 형태인지 헷갈릴 수 있는 거야.
음.
이럴 때는 보통 어떻게 말을 하냐면 我们现在在 어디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말해야지 이 사람이 들은 사람이 되게 의도가 이게 잘못되지 않고 바로 드, 드, 그, 들리는 거. 我现在 그 다음에 어디에서 在学校책을 보다 看书 이렇게 시작하게 돼요.
그렇지. 음. 그렇죠. 맨 뒤 넘어서도 진행형이에요. 看书呢.
어, 맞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진짜 많이 쓰는 거예요. 진짜 많이 쓰는 거. 我上个周末去婚礼了.
음.
이거 한국어예요, 그냥. 我上个周末去婚礼了.
아, 그러니까 저번 주에 저번 주말에 결혼식에 갔다.
맞아요.
아,
근데 결혼식에 갔다는 한국에서 그냥 갔다라고 쓰잖아요.
갔다 하지만 参加를 써야 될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요.
어. 그래서 我上个周末去参加 무슨 무슨의 婚礼了 이렇게 있는 거.
婚礼땡땡 的婚礼.
맞아요.
그렇죠.
이런 거 자꾸 틀리게 쓰는 거지만 여러분 바로 잡아줄 필요가 있는 거.
어, 괜찮네요. 아, 이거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어, 이렇게 틀리시면 아, 하나 더 있어요?
맞아요. 하나 더 있어요. 이런 문장.
뭐
多朋友来看我的比赛.
很多朋友.
맞아요. 그럼 이렇게 물어봐요.
아, 그렇죠.
아니 多라고 하면 안 돼요? 꼭 很多라고 해야 돼요?
많은 친구. 어,
맞아요. 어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주어 앞에다가 사람이 한 명이 아니라 많았다라는 얘기를 할 때는요. 很多라고 써야지 多 아니에요. 한 글자 형용사가 주어 앞에 관형어를 안 쓰여요.
그렇죠. 좀 딱 좀 진상 부려도 돼요?
네.
왜요?
기억해 임마.
왜요? 갓나 새끼! <laughs> 왜요?
<laughs> 갓난애기.
아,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 나중에 말을 할 때거나 그리고 또 작문을 할 때 꼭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이런 거 거의 진짜 매달에 한 열 개는 봐요.
선생님은 에이치에스케이 선생님이니까 작문 첨삭하면서 너무 귀엽게 썼다 웃을 수도 있고.
아니 안 귀여워.
안 귀여워.
<laughs> 솔직히 안 귀여워.
솔직히 안 귀여워.
근데 선생님의 입장이니까 귀엽게 봐주려고 노력하는 거야.
봐줘야죠. 그렇죠.
갓난 아기가 아니라 일때 진짜로?
갓나 새끼 이게 뭐 어디서 배웠니 기초 이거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아까 제가 이게 일부러 막 틀리게 쓴 것도 보면 화딱지가 나서 났습니까? 어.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알겠습니다.
네.
아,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성구현, 네, 再见잘 첨삭 받으시고요.
진준이었습니다. 네.